유다서 십칠 절부터 마지막 이십오 절까지 다 읽겠습니다. 유다서 십칠 절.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들이 미리 한 말을 기억하라. 그들이 너희에게 말하길 마지막 때에 자기의 경건하지 않은 정욕대로 행하며 조롱하는 자들이 있으리라 하였나니, 이 사람들은 분열을 일으키는 자며 육에 속한 자며 성령이 없는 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어떤 의심하는 자들은 긍휼히 여기라. 또 어떤 자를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하라. 또 어떤 자를 그 육체로 더럽힌 옷까지도 미워하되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기라. 능히 너희를 보호하사 거침이 없게 하시고 너희로 그 영광 앞에 흠이 없이 기쁨으로 서게 하실리. 같이 읽겠습니다. 곧 우리 구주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과 위엄과 권세와 권세가 영원부터 이제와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네, 오늘 읽은 대목은 경계하는 내용이 나오고, 그 다음에 권면하는 내용이 나오고, 그리고 축복하는 내용이 나오면서 유다서를 마무리를 하는 겁니다. 십칠 절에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계속 사랑하는 자들아 그래요. 이십 절에도 사랑하는 자들아 이러는데 신자들에게 하는 말이죠. 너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를 위시로 해가지고 열두 사도가 있죠. 음, 미리 한 말을 기억하라, 이렇게 기억하라는데, 어, 대개 이제 신약 성경에서는 어, 이 구약의 예언 말씀을 기억하라고 주로 많이 얘기하잖아요. 선지자들의 말씀을 기억하라 그러는데, 이 유다서에는 어, 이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도 물론 기억해야 되고, 그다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도들, 사도들의 가르침, 그 당시에 직접 들었을 테니까 사람들이요, 그들에게 그걸 기억해라. 그 말은, 그 말이 바로 예수님이 하신 말씀 또 성경의 말씀 그 정신이 그대로 면면이 흘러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그 말씀 명심해라, 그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유다는 예수님의 형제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사도들의 그 증언을 그 인정하고 또 그 말씀에 따라 자신도 이 말씀을 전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그런 대목이죠. 십팔 절부터 지금 십구 절 이전에도 거짓 교사들 또 잘못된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을 경계하는 얘기를 계속했는데 여기에도 나와요. 그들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마지막 때, 지금 그 사도들의 말을 기억하라고 그랬는데 이제 잘못된 자들, 이들이 마지막 때 말세에 자기의 경건하지 않은 정욕대로 행하며 조롱하는 자들이 있으리라 하였나니 이 사람들은 분열을 일으킨 자며 육에 속한 자며 성령이 없는 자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대표적으로 말하면 성령이 없으면, 성령의 역사가 없으면 자기 정욕대로 행하고 어, 믿는 자들, 다른 사람들 조롱하고 또 공동체 간에 분열을 일으키고 그리고 육에 속한 생활하는 거죠. 그래서 성령 없는 사람들의 특징을 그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뭐 타종교 얘기지만 최근에 어, 다른 종교 아주 최고 지도자가 어, 죽었잖아요. 근데 지금 자살을 한 건지 타살인지 뭐 경찰에서 수사한다고 그러지만은 어, 어떤 경우가 됐든 간에 생명을 중시하지 않는 것은 바른 종교가 아닙니다. 어, 심지어 뭐 음, 분신하는 거, 그 뭐 방화를 일으키고 그 안에서 죽는 거 이런 걸 미화하려고는 이야기가 그런 종교에는 있는데 그건 다 인간의 윤리로 봐도 인정할 수 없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그 대표적인 인물인데 다종교에 대한 이야기를 뭐 할 필요 없지만은 성령이 없다고 하는 거, 거룩한 영이 거하지 않으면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가 하는 것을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노력 많이 하겠죠. 그리고 연구도 많이 하겠죠. 그리고 나름대로 열심히 한다고 그렇게 얘기하겠지만은 결국은 정욕대로 또 조롱하고 분열을 일으키고 육에 속한 그런 행태를 보이는 것이 인간의 속성입니다. 인간은 성령의 역사가 있지 않으면 육체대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모든 모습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뭐 수양을 하고 나름대로 어, 교양으로 어느 정도 그 재현은 하지만은 음, 근본적으로는 그러한 모습이 드러날 수밖에 없다. 이 성령이 없는 사람들. 그러나 성령으로 살아가는 우리는 달라야 되죠. 이들하고 완전히 반대로 정욕대로 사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되고, 분열을 일으키는 게 아니라 하나 되도록 노력해야 되고, 육에 속한 자들이 아니고 영에 속한 삶을 살아야 되죠. 그래서 이십 절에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지극히 거룩한 믿음은 하나님이 주신 믿음이에요. 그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믿음 위에 세워라 인생을. 마치 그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것 같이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그 다음에 성령으로 기도하며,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기도하시도록 성령의 뜻을 따라 또 우리 안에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시는 그 성령의 그 역사를 의지하면서 기도 하나님 뜻대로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하나님의 사랑에서 자신을 지키라 그러잖아요. 음, 기독교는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겁니다. 근데 자기 자신을 어떻게 사랑하냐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내가 존귀한 존재라는 걸 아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그 은혜로 내가 구원을 받았으니 얼마나 내가 존귀한 존재입니까? 그래서 하나님 사랑 안에서 자기를 소중하게 여겨야 돼요. 그래서 자기를 잘 지켜야 됩니다. 보존해야 됩니다. 건강도 잘 유지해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자기를 자꾸 학대하고 자기를 자꾸 멸시하고 자신에 대해서 자신, 자존감이 없고 그런, 그런 거 하나님이 원하지 않습니다. 음. 그래서 자기를 잘 지키라. 요새 이제 독감 유행이고 뭐 코로나 있고 그러니까 마스크 쓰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좀 추울 때 따뜻하게 하고 다니면서 자기를 보존을 해야지. 음. 그 이기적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라. 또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그래서 여기 동사가 세우며 기도하며 지키며 기다리라, 이렇게 네 가지로 나와요. 그래서 영생까지 우리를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 근데 오늘 유다의 예수님의 형제라고 그랬는데 글을 쓰는 걸 보면 예수, 예수라고만 쓰지 않고 그리스도라고만 쓰지 않고 주라고도 씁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은 자기 형님이죠. 근데 그 예수님을 주 그리스도 메시아 이렇게 같이 표현해서 이 이름을 길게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이 긍휼이라는 말이 이십일 절에도 나오고 이십이 절에도 나오고 이십삼 절에도 나옵니다. 이 긍휼, 불쌍히 여겨주시는 거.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들한테는, 성령으로 살아가는 사람들한테는 그렇게 권면했습니다.
믿음 위에 자신을 세워라. 성령으로 기도해라. 자신을 지켜라. 긍휼을 기다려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에서 여러 가지 악한 것들이 우리를 위협하고 또 어떻게든지 믿음 생활에서 우리를 떨어지게 하려고 음, 그렇게 유혹하기 때문에 잘 지켜야 된다는 거죠. 어, 그리고 다른 어떤 의심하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라. 믿음이 연약한 자들 또는 믿지 않는 자들, 이들 불쌍히 여겨라, 그런 말입니다. 또 어떤 자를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하라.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하라. 불 가운데 뭐 아까 뭐 다른 종교 얘기했습니다. 불타는데 그 안에 있으면 어떻게 해요? 끌어내야죠. 들어가서. 그 안에 죽게 놔두면 안 되죠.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하라. 그래서 어떤 사람은 불 가운데 구원을 얻는다는 말씀도 성경에 나오는데 음, 넉넉히 구원을 얻는 사람하고 다르죠. 겨우 구원을 얻는 건데 그냥 화상을 입고서도 어, 생명을 부지하고 나와서 이제 치료를 받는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 그래서 어, 죽어가는 사람들 방치하지 말고 어, 그들 끌어내서 구원해라. 또 의심하는 자들도 불쌍히 여기라. 또 어떤 자를 그 육체로 더럽힌 옷까지도 미워하되 그들의 행위나 삶이나 이런 것들은 밉지만은 그래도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긍휼히 여기라. 그렇다고 그들을 막 저주하고 아예 심판하고 음, 그렇게는 하지 말라는 거죠. 예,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하실 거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여전히 불쌍히 여기라. 그러면 안 되는데 저 사람도 구원받아야 되는데 회개하고 돌아와야 되는데 참 그러네. 이런 마음을 갖는 것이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기는 겁니다. 그래서 안 믿는 사람들, 의심하는 사람들, 대적하는 사람들 대할 때 긍휼히 여기라. 또 할 수 있다면은 불에서 끌어내서 구원해줘라. 그리고 어, 그들 이해할 수는 없지만은 음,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기라. 이런 권면의 말씀을 믿는 자들에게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이 있는 사람하고 성령이 없는 사람은 이렇게 다릅니다. 모양이. 그래서 성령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유다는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축복하는 대목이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능히 너희를 보호하사 거침이 없게 하시고 예수님을 어, 소개하는 게 굉장히 길어요. 너희를 보호해 준다. 그것도 그냥 능히 백 퍼센트 완벽하게 거침이 없게 하시고, 장애나 음, 어떤 어려움 가운데 이제 막히거나 이런 게 없도록 하시고, 너희로 그 영광 앞에 흠이 없이 기쁨으로 서게 하실리. 그 영광 하나님 앞에 흠없이. 왜 우리가 흠이 없어요? 흠이 있죠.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다 씻어서 용서해 주시니까 흠이 없이 기쁨으로 서게 하실리. 심판을 받는다면 두려움으로 서게 되죠. 근데 구원을 받게 되니까 기쁨으로 서게 하실 이 곧 우리 구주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가 영원 전부터 이제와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영원 전부터 과거, 이제, 현재, 영원토록 미래 있을지어다. 아멘. 그래서 대단해요. 말씀 자체가 영광, 위엄, 권력, 권세. 예. 최근에 제가 이제 사도행전 음, 이전에 수요일에 한 설교를 이제 출간을 하거든요. 근데 사도행전 제일 뒤에 나오는 게 거침없이 담대하게. 예. 바울이 감옥에 갇혔었지만은 그랬다가 또 가택에서 풀려나는데 아무리 위협을 하고 어려운 상황이 많이 있지만은 거침없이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다. 그렇게 이제 사도행전이 끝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유다서도 거침없이 같은 단어가 나옵니다. 하나님 안에서 믿음을 가진 사람들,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들은 어떤 어려움과 위협 앞에서도 거침없이 나아가는 거죠. 그렇게 해서 복음을 전하는데 결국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우리가 서게 될 것을 믿기 때문에 나가는 겁니다. 나가는 길에 영광, 위엄, 권력, 권세, 이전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래서 우리의 삶에 또 우리 십이월 시작하면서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가 우리의 하는 일, 또 우리의 신앙생활 위에 더 능력 있게 나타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으로 오늘도 기도하고 담대하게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